안녕하세요, 세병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내용, 마인드셋에 대한 내용인데, 왜 이 블로거들은 브랜드한테 항상 연락을 받을까? 이런 주제로 한번 그간의 제 경험과 그리고 약간의 잔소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내용들을 쭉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 내 걸로 흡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이 블로거들은 왜 브랜드한테 자꾸 연락을 받을까? 세병원은 왜 자꾸 여기저기서 연락을 받을까? 어, 뭐 최적이라서? 물론 그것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방문자가 높아서 배제할 수 없겠죠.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협찬 메일을 계속 꾸준하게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준최냐 최적이냐를 떠나서 준최인 분들도 여러분들 주변에 보면 계속해서 연락을 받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동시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 나도 꾸준히 올리고 있고 열심히 하는데 아, 왜 내 블로그엔 연락이 안 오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광고주가 찾는, 브랜드가 자꾸 먼저 연락하는 그 블로그들의 그런 공통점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 먼저 잘 맞는 사람이에요. 뭐랑? 우리 브랜드랑. 브랜드는 광고를 단순히 맡길 사람을 찾는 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각 브랜드마다 타겟팅하는 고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고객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머물고 싶어하는 블로그가 따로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 블로그가 내 브랜드의 고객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처럼 어떻게 보여야 돼요. 최근 글들을 쭉 보니까 글의 주제가 한결같고 사진의 톤이나 그리고 어떤 본문의 문체나 이런 것들이 쭉 한결같이 일관성이 있더라. 자, 그런 블로그는 브랜드 입장에서 보면 딱 보입니다. 이 블로그는 우리 고객들의 취향과 좀 잘 맞는다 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풍긴단 말이에요. 여기서 사진 얘기가 잠깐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사진이 진짜 킥이거든요. 브랜드한테 연락을 잘 받기 위한 제일 중요한 걸 하나 꼽아라 라고 하면 저는 사진을 꼽을 건데, 대부분 제품만 덜렁 그냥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모든 사진을 그렇게 찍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반드시 이런 사진을 넣어주세요. 어떤 사진? 내가 직접 제품을 쓰는 사진. 내가 아니어도 돼요. 누군가가, 인물이 직접 쓰고 있는 것, 그걸 어떻게든 상황 연출을 해서 넣으라는 얘기죠. 운동 후에 단백질 쉐이크를 직접 먹는 컷이랄지, 하물며 들고 있는 거라, 아니면 노트북 컷을 찍는데 책상 위에 덩그러니 놓고만 찍지 말고 사람이 꼭 쓰고 있는 상황을 연출한다든지, 공기청정기 사진을 찍는데 그냥 걔만 뚝뚝뚝 찍지 말고 사람 최소한 손이라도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누가 거실에 같이 앉아있는 상황 연출이랄지, 그런 상황 컷을 잘하는 블로거가 있다. 근데 대부분의 제품 리뷰에 그런 상황 연출 컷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맥락이 일치를 하는 블로그는 브랜드들이 찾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이거 진짜 중요한데, 결과가 보이는 블로그. 광고주들은요, 감이 아니에요. 느낌으로만 찾지 않아요. 실제 블로그를 보고 더 중요한 건일수록 그렇게 하거든요. 블로그의 최근 글들을 이렇게 쭉 흐른단 말이에요.
정독을 하는 경우도 있고. 자, 그럴 때 근거를 찾아요. 어떤 근거를 찾냐면 결과가 보이는 블로그라 그랬죠. 무슨 말이냐? 이 포스팅 패턴에 우리 제품이나 우리 서비스가 들어가면 이러이러한 비슷한 글이 나오겠구나. 그게 좀 그려진다는 거예요, 머릿속에. 그래서 제가 아까도 그랬지만 사진을 많이 강조를 한 겁니다. 사진의 색감 보정이나 뭐 구도 보정, 구도를 찍을 때 어떻게 찍었느냐, 이런 평소에 내가 진행하는 스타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일관되게 유지를 하자라고 했던 이유가 그거예요. 일관되게 유지가 되니까 어? 하나의 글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글이 일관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보기가 좋아. 그러면 어때요? 우리 제품이 거기 들어가면 아, 이런 패턴의 글이 나오겠구나, 이런 사진이 나오겠구나, 이런 맥락의 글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비유를 잘 하는 블로거니까 우리 제품도 어떤 일상생활의 그런 스토리텔링을 넣어서 비유를 잘 해주겠지. 그런 벌써 기대 심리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실제 사용하는 컷을 반드시 넣어라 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했잖아요. 그래야 기대 심리가 더 많이 생겨요. 예시를 잠깐 보면, 제가 리뷰를 워낙 많이 했다 보니까 그 중에 하나를 좀 누구나 좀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예시로 한번 찾아봤는데, 꽤 오래전에 진행했던 무선 청소기 리뷰예요. 이 제품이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움짤처럼 플랫 리치 이 점 영이라는 어떤 워딩을 잡아서 광고주가 이걸 정말 강조해 주세요 라고 가이드에 대따시만하게 써있던 그런 내용이었어요. 완전히 눕혀지는 거야, 바닥까지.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다가 눕혀서 어떤 구도로 찍으면 보는 사람이 확실히 이해를 하고 광고주도 이걸 좋아할까라고 제가 짧은 고민을 했고, 지금 보고 계시는 움짤과 같은 사진이 나온 거예요. 이게 침대 옆에 있는 테이블이거든요. 책장 아래쪽 공간을 확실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실사용 컷을 반드시 보여줘라. 그래서 광고주들이 딱 그런 컷을 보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아, 리뷰지만 이 사람은 진짜로 좀 실사용을 하는 그런 리뷰어구나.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 심리를 갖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본문 쪽에서는 좀 예시를 들어보면 글을 어느 정도 정독하는 그 광고주나 직원분들은 이런 생각도 해요. 글의 구조도 봅니다. 글이 막 들쑥날쑥 산으로 가지는 않나, 그런 것도 확실히 보거든요. 그러면 글의 구조를 이렇게 한번 떠올려 보세요. 문제, 해결, 사용, 결과. 이렇게 큰 네 개의 맥락을 가지고 내가 리뷰를 평소에 접근을 한다. 그런 톤을, 맥락을 계속 유지하면서 글을 썼다면, 그게 계속 일관성 있게 유지가 됐다면 우리 제품을 맡겼을 때 같은 맥락의 이런 좋은 구조를 가진 글이 나오겠구나 하고 기대 심리를 갖게 될 거예요. 자, 세 번째, 연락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자, 브랜드 입장에서는 어, 그런 것도 봐요. 이 사람이랑 일을 하면 편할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메일을 보내면 답장이 제대로 올까? 초안 날짜는 제대로 지킬까? 가이드에 빼곡하게 적혀있는 내용들을 무시하고 자기 맘대로 쓰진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걱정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처음 연락을 하게 되는 경우라면 내가 이 사람 뭘 믿어? 뭘 믿고 일을 진행할 수 있겠어? 이런 마음이 반드시 있어요. 특히나 이거는 광고주가 직접 보는 게 아니라 직원분들이 굉장히 예민하게 보는 항목들이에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블로그 첫 화면 깔끔하게 프롤로그 화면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디자인 기조와 내 블로그 프로필이죠. 프로필과 그리고 평소에 쓰는 그 포스팅의 썸네일들, 이런 것들이 삼박자가 일치하는지, 즉 얼마나 성실하게 깔끔하게 잘 운영하는지를 보여주는 외적인 기준이 될 거고요. 그리고 프로필 글에는 연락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랄지 간단한 어떤 문구를 써놔도 좋습니다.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들 있죠. 나는 이러이러한 블로거야. 나는 데드라인을 확실히 잘 지켜. 마감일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이드를 충실히 이행하는 블로거. 뭐 이렇게 써놔도 될 거고, 똑같이 하지는 마세요. 그런 맥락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한 가지 킥을 말씀드리자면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일종의 프로필 포스팅, 미디어 키트 같은 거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천십팔 년도 이월 십육일 날 적었던 포스팅이에요. 제목은 네이버 블로그 세수하면이병헌. 제목을 이렇게 적었던 이유는 제 닉네임만으로 좀 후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은 거고요. 이천십팔 년 초면 제가 전업 들어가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였습니다. 한 일 년 됐을 때였나? 이때 제가 일을 가장 많이 했어요. 미친 듯이 일을 받아서 정말 많이 했었던 때고요. 뭐 이거 하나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이 포스팅을 쓴 이후로 더더욱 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그 기억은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미지로 띄워드릴 거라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 들어와서 제목 그대로 검색해보면 이 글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진을 쭉 싣습니다. 싣고 나는 어떠어떠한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에 있다 간략하게 쓰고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개인적인 얘기들 있죠. 그걸 쓰긴 쓰되 그건 너무 길게 쓰지는 마세요. 최대한 간략하고 심플하게. 그리고 바로 넘어가는 거예요. 네이버 블로그에 대한 얘기로. 블로그에 대한 얘기를 쭉 썼고요. 그리고 내가 쓰고 있는 그 장비들, 뭐 노트북이랄지 아니면 카메라, 소프트웨어 이런 거 실어줘도 좋고요. 실제로 그런 거를 쭉 실었죠. 카메라, 피씨, 모니터, 핸드폰, 소프트웨어는 뭐 쓰고 있다. 아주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다 적어줬습니다. 어, 나는 그렇게 장비가 많지 않은데요. 장비 쪽으로만 치중할 게 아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나는 글을 어떤 패턴으로 쓰고 있으며 사진을 찍을 땐 어떠한 기조를 가지고 쓴다, 어, 찍는다. 그리고 내 상황을 적을 수도 있겠죠. 나는 아이가 몇 살이고 뭐 이렇게 해서 이러이러한 제품들 리뷰를 누구보다 잘할 수 있으며 이런 내용으로 풀어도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장비로 이렇게 칸을 채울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티니까 그래서 좀 어필을 한 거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유플러스 서포터즈로 활동 중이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또 이력이 될 수 있으니까 하나 적어줬다. 그냥 이메일로 이렇게 달라. 어떻게 보면 약간 건방지게 적었죠. 하지만 말씀드렸듯 이 포스팅을 계기로 그 다음부터 진짜 많은 일이 더 많이 들어왔던 그건 확실해요. 첫 번째, 브랜드와 잘 맞는 사람이 되자. 두 번째, 결과, 기대 심리가 바로 보이는 블로거. 그리고 세 번째, 연락하고 싶은 사람이 되자. 요렇게 세 가지만 하나씩 갖춰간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나는 뭐부터 해야 되지? 딱 일주일만 투자해서 어, 지금 말씀드린 일곱 가지 사항 한번 체크리스트 작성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최근 글 스무 개를 쭉 보시고요. 분위기가 조금 다른 글이 있는지, 있다면 앞으로 쓰는 스무 개의 글은 그런 분위기를 통일시키는 방향으로 한번 써보겠다. 두 번째, 사진의 분위기. 사진은 보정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찍을 때 구도, 그리고 상황 연출을 내가 하는지 그런 것들 잘 고려해 보시고요. 그리고 사진 보정하실 때도 라이트룸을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프리셋이 있어요. 내가 평소에 보정하는 스타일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사진을 찍으시는 장소가 거의 일정하잖아요. 뭐 집이든 사무실이든 항상 비슷한 데서 찍는단 말이지. 그럼 거기에 조도나 색감 이런 게 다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보정할 때도 그런 비슷한 톤을 맞춰간다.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문맥 있죠. 글의 구조, 문제 해결, 사용 결과, 이 맥락에 맞춰서 내가 글을 쓰고 있는가를 체크해 보시고요. 블로그 스킨, 대문 이미지요. 프로필, 프로필 문구 이런 것들 내가 잘 통일을 해서 연락하고 싶은 블로거가 되고 있는지 체크하시고요. 아까 제가 예시로 보여, 보여드렸던 프로필 포스팅, 포트폴리오 포스팅 이런 거 한번 해서 대표 글로 딱 지정을 해두는 겁니다. 나한테 연락하고 싶게끔 만드는 거죠. 여섯 번째는 이거 저 정말 많이 했었는데 간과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내가 아는 블로거가 나랑 비슷한 지수의 블로거가 나는 못 받았는데 저 친구는 협찬을 받아서 글을 썼네. 자, 그러면 자존심 상해할 게 아니라 그 제품을 여력이 된다면 구매까지 해서 내가 협찬을 받았다 가정하고 글을 써보는, 즉 연습용 포스팅을 쓴다는 얘기인데 이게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죠. 말 그대로 연습도 되고요. 그걸 본 그 브랜드가 연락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브랜드의 경쟁 업체들이랄지 유사 제품들을 가진 브랜드에서 연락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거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아주 좋은 꿀팁이에요. 마지막, 협업을 많이 받는 블로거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왜 쟤는 자꾸 저렇게 받지? 그 블로그를 뭐한다? 벤치마킹한다. 글을 꾸준히 잘 읽고 평소에 이렇게 올라오는 글들 질투만 하지 마시고 분석하고 읽어보는 습관 가지고 쉬고요. 그리고 사진을 어떻게 찍고 있지? 자꾸 따라서 찍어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점점 내 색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브랜드는요, 여러분, 완벽한 블로거보다요, 믿을 수 있는 블로거한테 연락을 합니다. 이건 확실해요. 잘 맞고 결과가 잘 보이고 그리고 연락하고 싶은 사람이 되어보세요. 이 세 가지만 갖추면 최적 여부나 방문자 수를 떠나서 그거 대비해서도 훨씬 더 많은 연락을 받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세병원이었습니다.